Привет! 안녕하세요. 시원스쿨 러시아어 대표 강사 마샤쌤입니다. 토르플 기초 기본 단계 쓰기 영역 오늘은 사 강 차례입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오늘 우리가 풀어볼 연습 문제 주제는요. 나의 가족이나 또는 나의 가족 구성원을 소개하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 편지를 한번 써볼게요. 자, 자주 쓰는 표현을 보고 우리 정리할 건데요. 아무래도 자기소개 다음으로 보통 많이 나오는 게 내 지인이죠. 그죠? 주변 지인, 가족, 친구. 그래서 오늘은 우리 가족, 패밀리에 대한 내용을 좀 적어볼게요. 자, 일단 시작해 볼게요. 먼저 우리가 가족 구성원 또는 가족에 관한 소개를 하는 편지를 쓸 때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단어들이 뭐뭐 있는지 살펴보면 당연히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잘 알고 계시는 엄마, 아빠, 그죠? папа, мама 또는 형제자매 단어들이 들어가 있겠죠? 그래서 брат, сестра 네 가지는 당연히 먼저 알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조금 더 다양하게 가족 구성원들 이야기하게 되면은 일단 할아버지 할머니가 주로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дедушка, бабушка 할아버지 할머니 순서대로. 그리고 родственники는 알고 계신 것 같이 친척이란 뜻입니다. 네, 뭐 같이 살지 않아도 우리 친척에 대한 내용을 또 적을 수, 적을 수 있으니까 이 단어까지 같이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가족 소개를 관련된 주제로 편지를 쓰게 된다면은 어떤 내용을 적으면 되냐? 당연히 먼저 우리 가족인 어떤 가족인지를 형태를 나타내는 걸 먼저 적게 돼요. 그래서 대가족, 소가족이란 말을 우리 알고 있죠. 그래서 러시아어 большая 또는 маленькая라는 그런 큰, 작은이란 단어로 형태를 이야기하거나 그리고 이제 구성원 소개하죠. 누구누구누구가 우리 가족에 있습니다. 이런 형태로. 그리고 두 번째로 보면 이제 한 명 한 명 설명을 하게 될 수도 있고요. 그중에 뭐 일부 부모님 또는 몇몇만 소개할 수 있겠지만 소개하는 내용들을 우리가 이미 뭐 한 차례 공부를 했기 때문에 알고 계시던 것이 이름, 직업, 나이, 거주지, 뭐 공부하는 곳 다양하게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공개하고 싶은 선에서 내가 요 정도는 이야기가 될 것 같다라는 것들 위주로 기본적인 개인 신상 정보 몇 가지 적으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족이 얼마나 또 단란한 모습인지 우리 가족 생활에 대해서도 간, 간단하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여가 시간에 함께 어떤 시간을 보내는지 또는 뭐 집에서 우리가 같이 뭐 밥을 먹고 무슨 시간을 함께 하는지 자주 하는 일들에 대해서까지 언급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 소개는 이 정도의 필수 내용이 들어갑니다 라고 기억해 주세요. 자, 그렇다면 우리 문제 들어가 볼게요. 먼저 задание부터 살펴볼까요? Ваш профессор попросил вас рассказать о вашей семье. 당신의 교수님입니다. Профессор. 그죠? 누가 편지를 너한테, 아, 누가 내가 부탁을 받았는지 그게 중요하죠. 누구한테 편지를 쓰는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교수님이 당신에게 부탁했어요. Рассказать о вашей семье. 당신의 가족에 대해서 이야기해달라고 교수님이 부탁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напишите письмо и расскажите о них.
편지 써서 о них, 가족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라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냐면 вопрос какая у вас семья? 요게 아까 필수 조건 첫 번째 나왔던 형태를 나타내는 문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당신이 어떤 가족을 갖고 있냐라고 했죠. 물론 여기에 이제 뭐 다른 형용사가 올 수 있겠지만 우리 보통 요때 대가족, 소가족 많이 나와요. 두 번째, где вы живете? 어디 사는지, 가족들과 함께 어디 사는지. Сколько человек в вашей семье? 가족 구성원을 소개할 거니까 그 전에 몇 명이 함께 살고 있는지 가족 구성원 수도 나올, 나올 수 있고요. Кто ваши родители? 당신의 부모님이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где они работают? 어디서 일하시고 У вас есть братья или сестры? 자, 그 다음에 형제자매 나오면 되겠죠? 부모님 먼저 이야기하고 형이나 또는 언니, 누나, 다른 자매가 있는지. Как их зовут, сколько им лет? 나이랑 이름 물어보고요. Чем они занимаются? 자, 여기 뭐 학생일 수도 있고 언니, 오빠나 누나가 뭐 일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 그들이 무슨 일을 하냐라는 이 질문엔 모든 게 다 해당이 되죠. 그래서 학생이다, 뭐 직업을 갖고 있다, 무슨 일을 한다 다 적을 수 있어요. 그리고 что вы делаете с семьей в субботу и воскресенье? 가족들과 함께 토요일과 일요일에 뭐를 하는지를 적으라고 하죠. 그러니까 주로 함께 가족들과 어떻게 시간을 보내는지. 마지막으로 У вас есть собака или кошка? 가족 중에 우리 또 요새 애완견, 애완묘 많이 키우죠. 그래서 강아지나 고양이가 있는지, 가족 중에 있는지까지 질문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 정도의 질문이면 우리 가족 소개를 하는 письмо 편지 내용은 충분히 들어갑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попросите профессора написать ответ. 교수님께 편지를 답장을 달라고 부탁을 하시면 되고요. 문장수 열다섯 개, 기초 단계 우리 열다섯 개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크게 크게 한번 다시 구성을 살펴볼게요. 문제입니다. 우리 상황은 교수님이 저한테 부탁을 했죠. 너희 가족에 대해서 소개를 해봐라. 편지를 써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수님께 쓸 거니까 존칭을 잘 맞춰서 써야겠죠. 두 번째, 우리 같이 했던 편지 필수 조건 내용들입니다. 그죠? 그래서 가족들 소개한 내용이 주로 들어가고 마지막에 함께 어떤 일을 하는지 정도 들어갑니다. 부탁은 부탁은 이제 우리가 답장을 해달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문장 수 열다섯 개 요렇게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교수님께 한번 편지를 써볼게요. 이제 여러 사람들한테 편지를 쓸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존칭 같은 것도 좀 연습해 봐야겠죠? 맨 처음에 Уважаемый Сергей Антонович라고 처음에 이제 보내는 사람, 받는 사람을 썼죠. Уважаемый는 우리가 봤었는데요. 존경하는이라는 단어 뜻이에요. 그죠? 그래서 아무래도 뭐 교수님이 됐든 약간 격식을 차리는 공손한 표현에서 처음에 누구누구께, 누구누구 시라고 할 때 존경하는 하고 이름 뒤에 부칭 세르게이 안토노비치 다 써야죠. Full name으로. 그 다음에 как у вас дела? У меня всё в порядке. 자, 안부 묻죠. 일을, 어, 당신이 어떻게 지내신지. 저는 모두 다 잘 지내요. 우리 알고 있는 안부 물어봤고요. 그리고 сейчас я провожу хорошее время с семьей на родине. 지금 저는요, проводить хорошее время. 자, 시간을 보내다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хорошее время, 좋은 시간을 누구랑? 가족들과 함께 на родине, 고향에서 보내고 있습니다. 교수님께 이렇게 먼저 이야기를 해줘. 그리고 Вы попросили меня рассказать вам о моей семье. 자, 요건 우리 편지 задание에 처음에 나와 있는 내용을 여기 편지 서두에 적으면 되죠. 당신은 저한테 부탁했죠. 교수님께서 당신에게 나의 가족에 대해서 이야기해달라고 부탁하셨죠. 한 번 더 얘기해요. 그리고 в этом письме я напишу вам о ней. 이 편지에 제가 가족들에 대해서 이야기할게요. 여기까지가 목적입니다. 자, 그렇다면 제 가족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요? 우리 у меня маленькая семья. Маленькая 또는 большая семья 앞에 형용사 놈으로서 소가족이라는 표현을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죠? большая 또는 маленькая. 소가족인데요. В моей семье четыре человека. Папа, мама, старшая сестра и я. 가족 구성원의 몇 명인지까지 숫자로 четыре человека. 나의 가족에는요, 네 명이, 네 사람이 있어요. 아빠, 엄마, 언니, 그리고 저입니다. 누나 또는 저죠. Мы живем в Сеуле. 우리는 서울에 살고 있습니다. Мой папа врач. 나의 아버지는, 나의 아빠는 의사세요. 먼저 직업을 먼저 이야기했고요. Он работает в больнице в центре города. 자, 직업을 얘기했으니까 그 뒤에는 보통 어디서 일하는까지 추가적으로 설명이 되죠. 자, 아빠는 병원에서 당연히 일을 할 거고요. 의사시니까 뒤에 보니까 в центре города. 시내죠. 그래서 시내에 있는 병원에서 일을 하고 계십니다. Моя мама художница. 자, художник 이란 단어 아시죠? 화가, 여자 화가는 художница. 나의 어머니는 여자, 어, 화가세요. 그리고 она очень известная. 덧붙였어요. 자랑을 좀 했죠? 그녀는 매우 유명합니다. Известная. Она работает в галерее. 그녀는 갤러리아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또 화가도 뭐 어딘가에서 일을 하는 장소까지 같이 적어주면 좋겠죠. 자, 엄마 아빠에 대해서 간략한 소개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형제자매가 있으면 그 다음 순서가 되겠죠? У меня есть старшая сестра. 언니가 있다고 그랬어요.
Ее зовут 효진. 자, 이름 얘기했고요. Ей двадцать пять лет. 나이까지 기본적인 정보. Она изучает французский язык. 그녀는 프랑스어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학생인 것 같아요. 그죠? 물론 студентка라는 발언은 안 나왔지만 무슨 일을 하고 있어요. 그죠? Сейчас она учится во Франции. 지금 그녀는 프랑스에서 공부를 하고 있어요. 프랑스어를 공부하는 사람이고요. 현재는 프랑스에서 살고 공부합니다. Наша семья очень дружная. 자, 우리 가족은 매우 дружная 하죠. 가족 소개나 가족에 관련된 내용을 이야기할 때 꼭 이 형용사를 써주세요. 이게 가장 적합하게 단란하다, 화목하다라는 표현으로 우리가 많이 쓰는 형용사입니다. 우리 가족은 굉장히 화목합니다. В субботу мы ездим в театр и смотрим балет. 토요일에 우리가 театр, 극장에 가고요. 네, ездить도 당연히 부정태 ездить 왔다 갔다. 그리고 나서 또 발레를 봅니다. В воскресенье мы вместе гуляем в парке. 일요일에는 우리가 공원에서 함께 산책을 합니다. 토요일은 무슨 일을 하고 일요일은 무슨 일을 하고 함께 가족들이 어떻게 시자, 시가, 시간을 보내는지 앞에 дружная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부연 설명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А еще у нас есть красивая кошка. 아, 그리고 또한 우리에게는 아름다운 고양이, 예쁜 고양이죠. 그래서 예쁜 고양이 한 마리가 있어요. Ее зовут 양. 예, 고양이 이름이 양이고요. Она мой хороший друг. 고양이는 나의 아주 좋은 친구입니다. 까지 고양이 설명까지 들어가 있어요. 자, 가족 소개 이렇게 마쳤고요. 마지막에 на этом я заканчиваю свое письмо. 네, 우리가 어떤 편지를 마무리할 때, 자, 여기서 우리 이만 줄일게 라는 한국 표현 있죠? 그죠? 나 여기까지 쓸게. На этом 이곳에서 나는 끝냅니다. 자신의 편지를. Свое письмо. 내 편지를 여기서 이제 끝낼 거야. Я буду рада получить ваш ответ. 나는 당신의 답장을 받으면 기쁠 것 같습니다. 네, 우리가 또 교수님이니까 당연히 뭐 жду 해도 되지만 조금 더 정중하고 이런 표현을 쓰면 좋겠죠? Всего доброго. 안녕히 계세요. 하고 이 편지를 쓴 사람은 네, 초이수진이라는 친구가 профессор 교수님께 편지를 쓰고 있고요. 가족을 소개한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반드시 써야 될 필수 조건 내용들 다 들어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맨 처음에 네, какая у вас семья? 자, 어떤 가족이냐고 먼저 вопрос에 있었죠. 그래서 маленькая 소가족이 나왔어요. 이외에 большая 두 가지 중에 하나 많이 쓰게 될 거고요. Где вы живете? 어디서 사냐고 물어봤죠. 그래서 우리는 서울에 산다라는 지역이 나왔죠. 국가나 지역 중에 하나 정도 써주시면 될 것 같대요.
Сколько человек в вашей семье? 몇 명이 당신의 가족에 있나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질문에 그대로 사실상 답에 써주실 수 있어요. Вашей семье를 моей семье로 바뀌고 거기에 숫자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죠? 어렵지 않죠? 몇 명인지 뒤에 아빠, 엄마 이런 식으로 구성원을 쭉 나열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кто ваши родители? 부모님은 뭐 하시는 분이신지, 사실 이게 좀 개인적인 이야기다 보니까 내가 이런 거가 다 얘기해야 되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셔요. 그죠? 근데 뭐 이건 어디까지나 우리가 시험에 대한 답안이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쓰고 싶지 않으시면 그냥 쉬운 걸로 뭐 врач, бизнесмен 이런 걸로 적어도 상관없어요. 그죠? 그래서 직업이나 이런 장소, 일하시는 장소 이런 거에 대해서 너무 크게 생각 안 하셔도 돼요. 네, 저희 아빠도 의사는 아니지만 적었어요. 자, 어쨌든 뭐 어떤 사람이신지 우리 직업을 적어봤고요. 그리고 장소 뒤에 뭐 시내에 있는 병원에서 일을 하고요. 그리고 또 뭐 갤러리아에서 일을 합니다. 어딘지 그지에 맞는 직업, 어, 대답만 여러분들이 잘 써주시면 됩니다. 자, 부모님 소개해봤고요. 이번에는 물어봤죠? 형제자매 있냐고. У вас есть братья и сестры. 그래서 저는 старшая сестра, 언니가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름과 나이를 한꺼번에 두 문장 연달아서 적어줬고요. Чем они занимаются? 저는 뭐 언니가 한 명이기 때문에 한 명만 썼고 내가 뭐 брат, сестра 한 명씩 있다면 두 사람을 쭉 나열해서 쓰시면 되겠죠? 그, 그들이 뭐 하는 사람이냐라는 질문에 한, 어, 프랑스어를 공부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프랑스에서 공부를 하고 있다라는 식의 대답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가족들과 함께 토요일에 무슨 일을 하냐, 어떻게 시간을 보내니? 그래서 제 답안을 보시면 토요일에는 뭐를 하고 일요일에는 뭐를 하고 구분을 해서 썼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너무 좀 부담스럽다, 어려워 그러면 выходные, 뭐 주말에는 이런 식으로 한 문장으로 표현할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다양하게 올 수 있어요. 가족들과 함께 지내는 시간을 여기에 맞춰서 질문에 맞춰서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또 애완견, 애완묘 물어봤죠? 혹시 강아지나 고양이를 키우고 있는지. 그래서 저는 красивая кошка, 아주 예쁜 고양이가 있다라는 내용까지 마지막에 정리를 했죠. 다 쓰고 나서 교수님께 답장을 써달라고 부탁은 하는 내용까지 마지막에 적어줬습니다. 자, 들어가 있죠? 자, 그렇다면 이제 오늘 배웠던 우리 예시답안 내용 중에 여러분들이 알아둘 표현들 몇 가지 좀 적어볼게요. 맨 처음에 편지 서두에 적었었던 시간을 보내다란 표현 아마 보신 적은 있는데 내가 직접 작문을 하는지 약간 어색할 이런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자, 동사를 한번 살펴볼게요. проводить라는 동사입니다. проводить 그리고 뒤에 время, 시간, 그 중간에 형용사로 제가 적었던 хороше라는 형용사 좋은을 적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우리가 문맥상 뭐 여가 시간을 보내다라는 문장을 쓸 때도 이걸 쓸 수 있어요. проводить свободное время. 그래서 이 중간에 형용사를 뭘 쓰냐에 따라서 약간씩 의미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쨌든 시간을 보내다 뒤에는요. 그 뒤에 장소를 쓸 수도 있고요. 또는 с кем, 누구누구와 함께 또는 어떻게 아주 잘 시간을 보내다. 다양하게 올 수가 있죠. 네, 여기서 저는 장소와 사람을 나타내는 где, с кем을 적었습니다. 이거 말고 또다시 проводить 동사를 쓸 수 있다면 바로 뒤에 앞뒤에 부사를 적는 건데요. 제가 지금 위에 적은 거는 хорошее время 형용사로 적었다면 요거 그대로 우리 같은 뜻인 거 알고 있죠? хорошо, 그죠? 그래서 시간을 잘 보내요. 이런 의미가 바로 хорошо проводить время 또는 아주 훌륭하게 시간을 보냈어요. Отлично проводить время. 그 뒤에 с кем 뭐 이런 식으로 두 가지 표현 둘 다 많이 쓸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더 편하신 걸로 형용사나 부사 잘 선택해서 골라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대가족, 소가족 한번 살펴볼까요? 우리 본문에는 маленькая семья라고 나와 있었고요. 그 반대말로 большая семья, 대가족 또는 небольшая, 크지 않은 이란 형용사로 쓸 수도 있겠죠. 그리고 그 뒤에 우리 가족 구성을 이야기할 때 할아버지, 할머니도 올 수 있어요. 그죠? дедушка, бабушка. 그래서 나의 가족은 대가족이다, 소가족이다 표현을 할 때 그냥 моя семья, небольшая 또는 маленькая. У кого 표현을 쓰셔도 되고요. 본문처럼 또는 이렇게 그냥 나의 가족을 주어로 잡고 바로 형용사로 술어로 써주셔도 됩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직업 표현을 한번 적어볼게요. 자기소개라든지 직업 표현을 이야기하는 건 이미 많이 다 알고 계시겠지만 또 다른 의미로 이번에 우리 본문에 врач라고 나왔어요. 그죠? 우리 아빠는 의사입니다. Он детский врач. 그냥 의사로 적으셔도 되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이렇게 소아과 의사다라는 단어를 알고 계신다면 더 적으면 좋습니다. 또는 그냥 врач 적지 말고 일하다 동사를 같이 적을 수도 있죠. Он работает врачом. 대신 뒤에 조격으로 꼭 바꿔주셔야 돼요. 의사로서 일을 합니다. 똑같은 뜻이죠. Он врач랑. 이외에도 우리가 художница, 엄마가 화가였다고 한 표현도 마찬가지로 работать 표현으로 она работает художницей. 끝에 художница를 조격으로 바꿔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она известная художница. 그냥 художница 써도 되지만 형용사까지 넣어서 известная, 유명한 화가예요. 근데 모두 다 직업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형용사를 넣든 работать 동사를 넣든 여러분들이 선택해 주시면 돼요. 자, 형제자매 표현은요. 저는 언니가 있었어요. 그죠? старшая сестра. 근데 만약에 뭐 오빠가 있을 수도 있고요. 남자 형제가 있을 수 있죠. 그러면 당연히 거기 앞뒤에 우리 손 위, 손 아래라는 형용사, 형용사 잘 맞춰서 적어주셔야 되죠. 오빠일 경우에 또는 형일 경우에 старший брат.
남동생일 경우에 младший брат. 요거 은근히 스펠링 잘 틀리시더라고요. 학생분들이 잘 말은 많이 해봤는데 좀 작문으로는 많이 어색한 것 같아요. 그래서 스펠링 잘 체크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언니나 누나, 우리 여자 형제 손위는 старшая сестра, 그리고 여자 형제 동생, 여자 동생은 младшая сестра. 끝에 성 잘 맞춰주세요. 만약에 나는 형제자매가 없다. 그럴 수 있어요. 그죠? 요새 외동이 많은 시대이기 때문에 외동 아들이나 외동 딸인 경우에는 어떡하죠? 라고 하면 바로 여기 나와 있는 형용사를 하나 같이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금 길죠? младший랑 старший에 비해서는 조금 긴데 я единственный 또는 единственная сын 또는 дочь입니다. 내가 만약에 외아들이에요. 그러면 единственный는 유일한이란 단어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유일한 아들이에요. 저 외아들이에요. Я единственный сын, 그리고 저는 외동딸이에요. Я единственная дочь 이렇게 됩니다. 그죠? 뒤에 딸 아들에 맞춰서 앞에 형용사 성을 잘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요. 이번에는 가족과 함께하는 일에 대해서 조금 부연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우리 토요일에 뭐뭐 했다라는 표현이 들어가 있죠. 아까 제가 구두로 말씀드린 것처럼 토, 일을 나누거나 또는 주말이라는 표현으로 충분히 또 쓸 수 있어요. выходные. 요 단어 다 알고 계시죠? 주말에 우리는 뭐뭐뭐뭐를 했다. 이번에는 뭐 산책하다나 또는 뭐 театр, 극장 가서 발레 보다 되게 무난한 표현을 적었는데요. 그 외에도 또 많이 쓸 수 있는 게 바로 이제 가다 동사 ездить, 그죠? 우리 위에 나왔던 것처럼 ездить куда, 뭐 театр 외에도 다른 도시를 가다 아니면 뭐 어딘가 여행을 가다 여러 가지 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예를 든다면 деревню, 시골에, 그죠? деревню 시골에 왔다 갔다 하고, 그리고 요거까지 여러분들 같이 알고 계시면 참 좋겠죠. 어디로 가다 할 때 장소를 나타내는 표현과 사람한테 가다라는 표현이 다르죠. 그래서 к кому, 그래서 여격을 쓴다는 거. 예를 들어서 우리는 할머니한테 주말에 갑니다. Мы ездим к бабушке 이렇게 되죠. 뒤에 나와 있는 표현, 사람한테 간다라는 의미도 동작동사 연결해서 같이 적어주시면 좋아요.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 выходные 말고도 праздники라고도 되어 있어요. 우리가 праздник이라는 단어는 원래 기념일 또는 뭐 공휴일 정도로 해석을 많이 하고요. 한국어로는 뭐 연휴까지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이렇게 복수로 조금 많이 씁니다. 물론 단수로도 쓰지만. 그래서 뭐 연휴에 наша семья встречается с родственниками. 우리 아까 나왔던 친척이란 단어 다시 한번 활용해서 봤어요. 우리 가족은 친척들과 만납니다. 역시 우리가 가족들끼리 함께 어떤 어떤 시간을 보내는지 이야기할 수 있는 문장이 될 수 있어요.
자, 애완동물, 애완동물이 마지막에 나왔죠. 뭐 고양이가 있다고 했는데요. 애완동물 유무의 표현까지 좀 간단하게 정리해 볼게요. У нас есть собака 또는 собачка. 자, собака, собачка 여러분들 동일한 거 알고 계시죠? 우리 러시아어는 이렇게 지소형이라는 표현으로 шка, чка를 붙여가지고 회화에서 주로 많이 쓰는 표현이지만 뜻은 동일합니다. 강아지 둘 다 똑같고요. Кошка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혹시 꽃이라고 알고 있는 단어도 우리 кошка와 같은 고양이죠. 물론 약간 새끼 고양이, 뭐 새끼 강아지라는 표현도 있을 수 있지만 다 어차피 같은 뜻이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자, 근데 없어요. 그죠? 우리가 애완동물이 없을 경우에도 써야겠죠. 질문에 있었다면은 이렇게 У нас нет собаки 또는 кошки. 우리는 강아지나 또는 고양이가 없어요 하는 대신 소유구문 왔어, 왔고 중간에 нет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부정생격은 반드시 지켜주셔야 됩니다. 그죠? 네, 이렇게 부정생격 틀리면 감점이 되겠죠? 이런 거 잘 지켜주시고요. 제가 강아지 굉장히 무서워하죠. 또는 동물을 아예 무서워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문장 그냥 덧붙여봤어요. Я боюсь собак 또는 я боюсь кошек. 이렇게 저는 강아지, 고양이가 무서워요. 마지막에 그냥 덧붙이는 정도예요. 이런 건 여러분들이 필요하시다면 같이 써주세요. 자, 이제 이번 강의에서 여러분들이 조금 기억해 주셔야 될 그런 몇 가지 문장만 정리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로 시간을 보내다입니다. 네, 요거는 가장 먼저 짚고 갔던 거죠. 나는 가족들과 집에서 시간을 아주 잘 보내고 있어요. 가족들과 아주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이런 뜻이 됩니다. Я очень хорошо провожу время с семьей дома. 단어 봤어요? 아까 우리 정리한 거. Проводить время 나왔고요. 여기 очень хорошо 사실 부사 표현인 거죠. 아주 잘 보내고 있죠. 누구누구와 함께 с кем 어디에서 где 장소까지. 나의 가족은 대가족이에요. Большая семья, большая만 넣으면 됩니다. 또는 요 소유구문 말고 моя семья большая 이렇게 해도 되겠죠. 바로 그냥 나의 가족으로 주어 잡으셔도 돼요. 자, 나의 엄마는 배우로 일하고 계십니다. 일하다 동사를 이용해서 직업을 나타내는 거죠. Моя мама работает актрисой. 네, актриса 그대로 적어주시면 안 되고 조격 반드시 바꿔주셔야 돼요. Актрисой. 나에게는 남동생이 한 명 있어요. У меня есть младший брат. 아까 예시담안에서도 보셨겠지만 사실 우리 러시아에선 일이라는 단어를 거의 생략하죠. 그래서 한 명이 있다라는 표현 쓸 때는요. 주로 이 у кого 소유구문에서 один 또는 одна라는 단어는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국어로는 이렇게 적혀 있지만 우리 그대로 러시아에서는 그냥 младший брат 하나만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일은 생략해 주세요. 자, 그리고 우리 가족은 매우 화목해요. 제가 계속 강조하고 있는 요, 문, 요 문장이죠. 요 단어. Наша семья очень дружная. 네, 요 표현 아예 그냥 네 단어밖에 안 되니까 문장 채로 외워둘게요. 주말에 우리는 시골에 계시는 할아버지를 찾아뵙니다. 자, 주말에 우리가 하는 일이죠. В выходные мы ездим в деревню к дедушке.
주말에 우리는 왔다 갔다 동작동사 어디에요? В деревню 시골로 사람 к 역경 дедушке 까지 나와 있죠. 그래서 동작동사 뒤에 있는 문법을 잘 지켜서 가족들이 하는 일 정리해봤고요. 마지막으로 우리에게는 사랑스러운 강아지가 있습니다. 자, 강아지가 있다. У нас есть собака, 그죠? У нас собачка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형용사 이런 것도 같이 기억해 두시면 되겠죠? Красивая 뭐 이런 것도 다 좋고요. 아주 사랑스러운이라는 형용사로 милый라는 단어예요. 여성형이니까 뒤에 바꿔서 милая собачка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오늘 사 강에서는요. 가족 소개를 하는 편지 주제 적어봤어요. 자기소개만큼이나 중요한 주제고 자주 나오는 주제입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 공부하시고 각자 여러분들의 가족에 관련 내용들 적어서 꼭 작문 한번 해보세요. 자, 복습 잘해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 오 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빠까빠까.